기도드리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참 좋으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주님의 백성인 저희들을 험한 세상에서도 지켜 보호하여 주셨다가 거룩한 성일 맞이하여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정성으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쓰고 조심스럽게 예배를 드리지만 그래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함으로 주일 예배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분주한 일상에 얽매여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예배 생활, 기도 생활에 게을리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저희들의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됨을 고백하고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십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때문에 주님께 예배드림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이럴 때일수록 더욱 말씀 의지하고 말씀 안에서 바로 세워지도록 성령님, 연약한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영을 부어주사 우리의 믿음이 독수리 날개침같이 점점 힘차게 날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귀한 목사님을 통하여 실시간으로 드려지는 새벽 예배부터 주일 예배까지 모든 예배가 더욱더 은혜롭게 영광스럽게 활발하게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각자가 있는 곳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은혜이지만 하루빨리 주님 전에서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이 허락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배에 대한 우리의 느슨함, 느슨해지고 흐트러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주님의 성전으로 모아주시어 한 마음으로 찬송하고 같은 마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선교 사역을 위해서 코로나 십구와 여름 무더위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선교에 힘쓰시는 선교사님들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지혜 주셔서 하시고자 하는 특별한 사역 위에 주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큰 영광이 그곳에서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팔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어린아이들과 함께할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 선생님들과 아이들 모두 함께 섬김을 통해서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하시고 단순히 지나가는 행사에 그치는 것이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크신 은혜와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에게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저희들은 어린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훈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고 내가 가야 할 믿음의 방향을 향해 똑바로 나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